이거 먹방 아니에요? 고품격 베이커리 방송이에요. 고품격. 삐리리 소스는 진리야. 빵준서를 징하게 사랑해주시는 우리 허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빵준서입니다. 요즘 들어서 가끔 옛날 80년대에 준서가 빵을 했던 그 시절이 참 그립고 가보고 싶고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그런 혼자만의 추억을 잠기는 시간이 많습니다. 오늘 또 준서가 그 옛날 재료도 없었고 환경도 안 좋았고 먹거리도 별로 없었던 그 시절에 참 유별나게 많이 나갔던 빵 중에 하나가 소세지에 이렇게 야채를 올려서 팔았던, 많은 소스 이런 것들이 아닌 정말로 야채와 소세지와 케찹 마요네즈만 갖고 만들었던 그런 빵이 있습니다. 우리 허동 여러분들한테 한번 또 아낌없이 주는 건 아니죠. 오래된 거니까. 아무튼 준서가 배웠던 그 시절 그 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빵. 당연히 반죽은 손반죽입니다. 밀가루, 밀가루. 이스트는 물하고 우유 섞은 데 넣어주시고, 소금, 버터 넣어주시고, 이스트 풀어주시고, 손반죽이라 미리 풀어주는 거예요. 설탕. 요거 미리 한번 섞어주세요. 물. 오늘 여러분 요거 잘 보세요. 요게 손반죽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이제 나올 거예요. 손반죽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원래 이제 볼에다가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손반죽이라는 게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여기다 한 거예요. 이렇게 섞였죠. 처음에는 요 반죽은 반죽이 질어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해도 반죽이 이렇게 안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이제 하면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이제 우리가 버터, 설탕, 소금 이런 게 넣어졌잖아요. 처음에 반죽에 들어가면 재료가 섞이는 과정. 처음에 이렇게 손반죽을 하시면 <clears throat> 소금하고 설탕이 잡혀요. 그게 아까처럼 이렇게 작업을 해서 놓으시면 다 없어져. 그러면 이제 고운 반죽이 돼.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반죽이 쳐지는 거예요. 다 녹아야 돼요. 그게 안 녹으면 반죽이 글루텐 발전을 안 해. 이게 글루텐이 발전하면 이제 반죽이 어떻게 되는지 보실 거예요. 기계로도 보통 한 10분 치니까 사람 손으로도 한 10분은 최소한 10분이죠. 머신이 아니니까. 손반죽을 쳐보시면 글루텐이 발전해 나가는 걸 느껴. 이렇게 딱 띄었을 때 여기에 달라붙으면 안 돼. 지금 달라붙죠, 이렇게.
이제 보면 보죠. 반죽이 점점 이제 여기 안 붙죠. 그죠? 이게 이제 글루텐이 발전해 갔다는 거죠. 많이 발전했다는 거죠. 손반죽으로 할 수 있는 거의 max가 다 왔어요. 육안으로 다 보이시죠? 예. 이렇게 치는 거예요, 반죽. 이러면 손에 있는 반죽이고 뭐고 다 떨어져요. 1분만 더 하겠습니다. 1분만. 몇 분 걸렸어? 11분. 거의 기계 수준인데? 자, 이렇게 해서 11분 첫 대유 4단으로 준서 스피드 4단. 자, 이렇게 해서 1시간. 손반죽 했죠? 1시간 됐어요. 발효가 통통하니 됐죠? 네, 요거 이제 분할할 거예요. 분할은 70g. 오늘 소세지가 좀 커요. 전보야. 저희들이 같이 이제 프로들은 요 반죽을 이렇게 띄워놓잖아요. 저희는 안 띄워놔. 이렇게 붙여놔. 요거 이렇게 벌려놓으면 마를 수 있는 여건도 많고. 요거 이제 한 10분 이상, 10분 정도, 10분 있다가 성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반죽을 이제 해서 분할해 놨죠. 이렇게 뺑뺑하게 컸어요. 이렇게 성형할 거예요. 소세지를 이렇게 따면 물이 나와요. 요거를 닦아주세요. 이렇게 키친에 소세지 빵 성형할 때 이렇게 놔요. 그리고 당겨. 당겼죠? 싹 이렇게 반죽을 살짝 당겨주세요. 이게 충분하게 벤치 타임을 주면 이렇게 돼요. 맞죠? 놔. 당겨. 됐죠? 눌러. 그리고 싸요. 여기를 잡으시면 안 돼요. 가운데를 잡고 살짝 당겨줘. 요거 에어후라이기도 됩니다. 예, 요즘 나오는 에어후라이기도 뭐 잘 나와요. 낙엽의 모양으로. 이거 이제 뭐 동그랗게 하셔도 되고 낙엽을 하셔도 되고 해요. 근데 이제 오늘의 그 주제는 옛날 방식 그대로니까 예, 낙엽으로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약 40분 정도 발효할 거예요. 예, 2차 발효. 예, 2차 발효 40분 후에 야채 올려서 케첩 마요네즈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차 발효도 다 됐습니다. 그래서 발효가 끝나면 빵이 살짝 말라 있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발효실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덧가루를 살짝 썼잖아요. 그 덧가루를 좀 없애주고 빵이 너무 드라이한 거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물을 살짝 뿌려주세요. 옥수수는 따면 물기가 좀 있어요. 요거 이제 키친타올에다가 살짝 물기 제거했고요. 그리고 양파 썰은 거, 그 다음에 옥수수 딱 두 가지, 마요네즈, 케찹. 그리고 후추는 사실 후추는 옛날에 그 저기 뭐야 노란 색깔 뚜껑 있는 거, 예, 그거 그거 후추인데요. 저는 없으니 요거 그냥 후추만 옛날 스타일에서 요즘 스타일로 바꾼 거 올려주세요.
골고루 펴주세요. 야채는 뭐 당근도 올리시고 싶으시면 올리셔도 되고 버섯을 올리셔도 돼요. 버섯도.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때 그대로 모짜렐라 쓰셔도 되는데 옛날에는 요 황치즈 썼어요. 그때는 이 치즈도 너무 맛있었어. 그 다음에 마요네즈. 이게 또 마요네즈 짜는 게 기술이요. 얇게 잘 짜야 돼. 여러분 요 짤주머니에 담아서 요 얇게 잘 짜는 게 기술이에요. 아무나 이렇게 못 짜요. 굵으면 안 돼요. 굵으면 맛없어. 그리고 안 예뻐. 됐죠? 6개만 요즘 스타일로다가 아스파라거스 버터에 살짝 볶아슈. 요거 굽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거 이제 여러분 20분 굽는 동안에 요게 이제 그 옛날에 빵을 하면 발랐던 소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그대로라 그랬잖아. 옛날에 어지간하면 많은 빵들이 발랐던 마법의 소스. 그 이름하여 삐리리. 저희는 요걸 <laughs> 삐리리 소스라고 불렀어요. 그때 당시 그대로 우리 일할 때 야 삐리리 소스 만들어 물어보진 않았어요. 내가 이게 왜 삐리리 소스예요 라고 물어본 적은 없어. 그냥 삐리리라고 하니까 삐리리야. 예, 여기서 삐리리야. 그냥 삐리리예요. 예, 어려운 건 없어요. 어려운 거 없고 물엿 없으면 올리고당 넣으시면 되고, 올리고당 넣으면 맛이 조금 바뀔 수도 있지만 뭐 나쁘진 않아. 설탕 넣기 싫어? 안 넣어도 돼. 이렇게만 해도 돼. 조금 덜 단맛이 좀 덜할 거예요. 그리고 물. 요거 많이 만들어 놓고 쓰시고 싶으면 요거 만들어 놓고 한번 끓여. 그러면 좀 오래가. 냉장고 넣으면 한 이틀 가요. 이렇게 만들어서 이따 빵 나오면 발라줄 거예요. 이거 바른 거랑 안 바른 거랑 맛 차이가 많이 나요. 자, 이렇게 해서 삐리리 소스까지 딱 만들었어요. 이제 구워서 나오면 바로 바르면 돼. 예. 20분 꺼쇼. 여기다가 바를게. 아우, 침 넘어가네. 캬, 영롱하죠? 예. 나는 오늘 2개 먹을 거예요. 보여줘? 예, 보고 있으면 미칠 거예요. 미치겠죠? 난 몰라요. 난 일단 먹어요. 아우, 뜨거. 그 맛이야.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이거 먹방 아니에요? 이거 먹방 아니에요, 진짜. 먹방 아니고 진짜 빵준서 베이커리 방송이에요.
일단 하나 더 먹고 얘기할게요. 삐리리 소스가 케첩하고 마요네즈가 만나갖고 입에서 막 춤을 춰.
그대 이름은 바람.
삐리리 소스는 진리야. 이거 먹방 아니에요? 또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이게 먹방인가봐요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고품격 베이커리 방송이에요. 고품격. 어디에도 없는 고품격 베이커리 레시피가 있는 빵준서의 유튜브요. 사업장 여러분 해봐요. 늘 얘기하지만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만드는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는 그런 빵입니다. 전 지금도 어떤 빵보다 예전에 제가 배울 때 먹었던 그 빵들이 항상 맛있습니다. 어릴 때 부모님이 해주셨던 그 음식이 평생 입맛에 맞는 것처럼 그러한 어떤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고 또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맛있게 해서 드시고 항상 건강하게 계시다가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